안녕하세요. 우산이 보는 티비예요.
티비입니다.
올해 저희가 저번에 세비네 집에서 유튜브 찍었던 거 기억하죠? 세비가 왔습니다.
이번엔 안녕하세요. 전니티비입니다.
세비가 이렇게 왔는데 세비가 저희 집에 처음 온 거거든요. 아, 밖에 엄마 아빠의 소리 들려. 그래서 오늘 해볼 컨텐츠가 뭐냐고요?
세비 첫 오는 거 축하하기죠.
근데 그걸 어떻게 해야 하는지
잘 몰라.
지금 세비 파이브 드리고 있어요. <laughs> 여러분들은 혹시 저렇게 저희처럼 저희 집에 이렇게 영상 찍고 있는 온 사람 있는 적 있나요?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세요. 그러면 아쉽지만 다음 시간에 만나요.
어?
안녕.
야!